다음 제 손을 잘 지켜봐 주세요. 바를 올리고 내릴 때 이렇게 돌아가는 모션을 취해 주셔야 하는데 단순히 손목만 돌리는 것이 아니라 어깨의 회전 기능을 이용하시는 겁니다. 팔꿈치가 어깨선보다 더 위로 가지 않게 많이 내려가지 마세요. 어깨 박살납니다. 건전한 청년 건청킴입니다. 오늘은 여의도에 있는 콘래드에 다녀왔습니다. 어쩌다 보니 좋은 기회가 돼서 오게 됐는데 호텔 내부의 라운지랑 헬스장, 수영장 이런 곳을 둘러보면서 느낀 점도 살짝 담아봤습니다. 럭셔리한 호텔에서는 또 어떻게 가슴 루틴을 진행했는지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바쁘신 분들은 바로 넘기셔도 됩니다. 건물 외벽입니다. 굉장히 삐까번쩍합니다. 피트니스 시설은 굉장히 고급지고 넓었습니다. 테크노짐 머신들을 깔아놨는데 호텔 헬스장이 그렇듯 머신의 사용감은 그리 좋진 않았으나 그래도 꽤나 타 호텔보다는 잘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유산소 머신들이 정말 많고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티비나 야외에서 러닝하는 화면 같은 것도 띄울 수 있고 바람이 나오는 기능도 있었습니다. 이걸로 유튜브도 볼 수 있더라고요. 스고이. 이후에 수영장이 저는 가장 좋았습니다. 통창에 바깥이 보이면서 굉장히 넓었고 물이 굉장히 맑고 깨끗했고 물 안속에도 조명이 나왔는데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촬영이 안 돼서 참 아쉬웠습니다. 이 사진은 라운지 내에서 바깥을 촬영한 건데 이날 날씨가 정말 좋아서 미친 view가 나왔습니다. 기모치. 콘래드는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간과 주말 금액 차이가 심해서 어떻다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라운지는 추가 요금을 낸 객실 예약제만 사용 가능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나중에 한번 이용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콘래드에서 즐기는 두근두근 가슴 데이트 시작합니다. 첫 번째 펙덱 플라이입니다. 짧게 선피로로 삼 세트만 진행했고 팔이 내 가슴과 수평이 되도록 의자를 세팅해주시고 양팔을 가져오고 가슴을 들어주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팔꿈치가 아래를 보지 말고 뒤를 보도록 돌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가슴 내밀고 어깨를 뒤로 돌려주어 고정시켜줍니다. 망하는 자세로는 가슴을 죽이고 어깨를 말거나 팔이 가슴에 붙지도 않았는데 양손만 서로 모이는 행동인데요. 제발 삼가해주세요. 두 번째 운동은 인클라인 벤치프레스입니다. 윗가슴 운동하기가 굉장히 좋으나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스미스 머신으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먼저 벤치에 눕고 발바닥을 잘 디뎌줍니다. 아래쪽에 두셔도 되고 이렇게 발판이 따로 있다면 발판에 올려주어 줍니다. 올려놓지만 마시고 잘 밀어서 하체를 고정시켜줍니다. 흉강을 확장시켜 가슴을 들어주고 바를 들어 쇄골 부위에 내려오게끔 바를 지그시 내려줍니다. 건청킴의 팁, 다음 제 손을 잘 지켜봐주세요. 바를 올리고 내릴 때 이렇게 돌아가는 모션을 취해주셔야 하는데 단순히 손목만 돌리는 것이 아니라 어깨의 회전 기능을 이용하시는 겁니다. 내려올 땐 시계 방향으로, 다시 밀 때는 반시계 방향으로 살짝 틀어주시게 되면 역학적으로 가슴 근육이 더 잘 수축하게 되어 있습니다. 건청킴의 팁 하나 더. 숄더 패킹이라고 예전에 날개뼈를 꽉 잡아놓으라는 영상들이 많았습니다. 벤치프레스 시 이렇게 하게 되면 이완 수축, 둘 다 제대로 안되고 애꿎은 등에만 힘이 걸리실 겁니다. 쇄골만 살짝 들어놓은 상태에서 팔꿈치가 내 몸보다 뒤로 가지 않게 해야 등까지 가지 않고 가슴으로 무게를 온전히 받아줄 수 있습니다. 잘못된 예시로는 허리를 너무 과하게 젖혀서 허리 반동으로 무게를 들거나 전완의 각도가 바닥과 수직이 되지 않거나 바의 위치가 쇄골 바로 아래쪽이 아닌 가슴 중앙까지 내려오는 것입니다. 이 부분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운동은 딥스이고 가슴 아래쪽을 타겟으로 진행했습니다. 보통 그립이 돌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머신은 고정되어 있네요. 일반적으로 바깥으로 넓게 벌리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 후 패드에 무릎을 올리시고 상체는 사십오 도 숙인 상태에서 고정, 팔꿈치를 구십 도로 만들어 내려가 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팔꿈치가 어깨선보다 더 위로 가지 않게 많이 내려가지 마세요. 어깨 박살납니다. 더 안 좋은 예시로는 팔꿈치를 몸에 너무 붙이는 경우 손목과 어깨, 팔꿈치까지 모두 박살나기 좋습니다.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인 올라올 때 상체를 들어 올리는 경우, 가슴도 팔도 애매하게 먹는 이 경우는 힘들었을 때 많이 하는 자세인데요. 마지막 실패 지점에서 어쩔 수 없이 올라가야 할 때만 이렇게 하세요. 마지막 운동은 푸시업을 진행했습니다. 가슴보다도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고 코어를 많이 사용하여 끝까지 털어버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죠. 무릎 꿇고 앞으로 엎드려서 자세를 잡아줍니다. 어깨에서 손까지 바닥과 수직, 뒤꿈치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으로 만들어줍니다. 엉덩이와 배 쪽에 힘이 강하게 들어가야 합니다. 어깨와 팔꿈치가 수평, 팔꿈치부터 손목은 구십 도보다 살짝 좁게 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너무 구십 도로 넓게 잡고 하시게 되면 팔 안쪽이 가슴에 너무 떨어져서 가슴에 집중하기가 힘듭니다. 푸시업은 안 그래도 다른 근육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이죠. 안 좋은 자세로는 이렇게 웨이브 치시는 분들, 허리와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어깨 등 힘으로 쥐어짜기, 어깨 불균형입니다. 조심하시고 잘못된 두 자세 모두 체력이 빠져 정자세로 하기가 힘들다면 무릎을 바닥에 대고 극간까지 푸시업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 성급 호텔 콘래드에서 가슴 루틴을 진행해봤습니다. 즐거운 시간이었고 고급진 분위기에 걸맞게 정말 쾌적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호텔에 묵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팔 층에 있는 헬스장에 방문해 제가 소개해드린 루틴을 한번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유산소 머신이 다양하고 좋으니 근력운동 끝나고 상쾌하게 유산소까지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볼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